네, 행동대장입니다, 여러분들. 네, 장모님 발언 중이셨고요. 매녀정! <laughs> 네, 네. 벽돌이 쌓여있고 공사가 좀 진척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기둥을 사다가 박을 줄 알았는데, 예, 앞에 뭐 영상 자료에서 보셨지만, 예, 직접 공구를 쳤어요. 예, 높이도 좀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아마 이게 공구리가 마르기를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세 칸입니다, 세 칸. 예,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세 칸, 화장실 겸 샤워실. 예, 기존의 건 여기. 그 다음에 우리 댕댕이들. 얼치치치치치. 예, 우리 내눈박이 많이 컸죠? 예, 우리 노랑이도. 네, 안에 배관 파이프가 다 연결돼 있네요. 네, 오늘 마을에 바람이 좀 불거든요. 어, <laughs> 어, 뭐 나뭇잎 가지고 꺼제끼하고 바람개비 만들었어요. 꼬맹이들. 맨, 예, 요거 나뭇잎 갈라가지고 바람개비 만들어서 놀고 있었어요. 아, 오케이. 오, 빙양 따이 문이 응암라이. 어, 예, 우리 몽도 왔습니다. 몽, 포짜오 빠이세레. 몽, <laughs> 르레오노, 르레오. 오이, <laughs> 어, 남편하고 헤어졌다고. <laughs> 오케이. 어, 예, 이 친구가 난리입니다. 우리 몽이 딸내미. 어이구, 많이 컸네. 볼때기 빵빵한가 봐, 이 녀석. 음, 야, 누가 보면 남자인 줄 알겠다, 야. 그, 갓난애길 때 너무 귀여운데. <laughs> 점점 장군이 돼간다. 난리. 어야, 어야, 어야. 어이, 카메라 안다잉. 표정도 지어주고. 이미 스타 예고요. 음. 난리, 난리, 난리. 예, 몽이 왔습니다. 그냥 시댁에 왔어요. 거기 있으면 일도 많이 하고 힘들 테니까 시댁에 와 있으면 좀 편하죠. 오케이, 몽, 멤버, 저 야낀 카놈 나 멤버. <laughs> 전화 와가지고 과자 먹고 싶다고. 에? 빵에? 어. 그래, 조금 낯설어하다 금방 또 친해지죠. 많이 컸죠, 우리 방게이도. 방게이가 크면서 더 귀여워져요. 빵게이, 빵게이, 빵게이.
음, 뭐냐? 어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원님은 또 감사합니다.
나, 아, 나, 음. 몽이 왔죠? 네, 오늘 처제 오늘 왜 이렇게, 그냥 문이 있자고 응암 라인에. 몸이 팬, 너.
แ
어, 어, 어. 네, 강한.
ต่ว่าเมื่อนี้พี่นินมา แม่เอิงเฮ็ด งานให้พี่ นิน
이게 그 내놓박이 블랙 타니까 차가지고. 어?
แม่เฮ็ด
몽, 어, 미 룩, 킨 버라이 노?
กินได้กิน เลย
<laughs> 뭐라이 미 룩, 그래, 킨 버라이. 어, 있네. 처제 이제 자기 몇 개 줄까 하고 있지만 좀 또 장난을 쳐야죠.
นี่สวยนี่
<laughs> 지금 아마 두 개 달라고 그러네. 어이, 오케이, 싸움 그래. 뭐, 니 매, 몽, 미, 룩, 하나, 뭐, 짜오, 미, 룩, 싸움, 너?
감사합니다.
응. 예. 예, 몽이가 왔고 한, 한 일주일 놀러 간대요.
비비니 준 사람은 아니 준 사람 그냥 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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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한 이, 삼 일 더 보겠네요. 예, 여기 제가 여러분들 예전에는 방송 초반에는 여러분들 방송 초반에는 제가 이렇게 마을에 전빵도 팔아, 뭐 지금도 마을 전빵 팔아줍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비엔티안에 이제 큰 마트에서 사오는 게 얘들이 평상시에 먹던 요런 저렴한 과자보다 좀 새로운 것들, 에, 조금 더, 에, 조금 더 맛있는 과자들 먹어보라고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조금 있어.
예. 예, 마트에 갔다가 재밌는 걸 하나 샀습니다. 어, 우연히 발견했는데 이제 물어보세요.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요겁니다, 여러분들. 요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예, 강아지 등글개. 그렇게 하고 요걸 누르면, 예, 요렇게 털이 딱 나오는 거죠. 아니, 니,
네.
마, 음. 네, 그만, 마, 마. 네, 요거는 이따가 제가 따로 찍을게요. 지금 뭐 먹고 있으니까 강아지 만지면 안 되니까. 새로운 신상 과자인데, 뭐, 뭐 커, 커피 맛, 커피 맛 에이스.
네.
깡, 너? 어, 뭐. 어, 뭐 깡은 맛있다는 친구인가? 깡.
응.
음, 맛있네. 신상인데, 아, 에이스예요. 옛날 우리 에이스랑 과자 아시죠?
엄마 내가 뭐 약장 해주니.
커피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 과자.
응,
그러니까 바로 커피 맛이 나오네.
어제
어, 일단 잠투정 하네요, 이거. 샹이의 잠투정 오랜만에 보세요.
뭐 약장 저 이제 뭐
샹이의 잠투정.
에 로지라. 에 로지라.
시향이 잠투죠. 자다 일어났어.
Chị ơi, anh chị ơi.
음, 오빠, 오빠 달래주라고. 예. 에이, 귀여워.
Anh tổng tổng chá rồi.
아이, 때리는 거 가르치지 마. <laughs> 지금 때리라 그랬어.
Ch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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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Là đi là đi là
오이, 오이.
Cha.
시향이가 진정되면 인터뷰 다시 따는 걸로.
Ừ. Ừ, mấy cái này mấy. Này mới mày nghe tí tí chàng đấy mình
자, 두바이 방카이 띠.
mình nghe tàu không có tàu không có tàu nó không tàu á tàu chá.
네가 시켰잖아. 아, 해봐, 해봐. 오, 뭐하니 너? 애기가 있는데 애기 없고 일하러 가야 된대.
Nó sao nhỉ? Nó nó rồi. Đi nào?
아이고, 힘들다. 어떻게 하냐, 그 산에서. 그냥, 그냥 벼농사도 힘든데 산에서 그걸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파까울리.
안녕하세요, của câu lý.
아, 샹이 울음소리가 자꾸 들어요. 저는, 저는 몽족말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장투정 정도로 생각하지 더 이상은 뭔지 모르겠어요. 뭔가 원하는 게 있겠죠. 아, 소리 또 빵갱이가 왔구나. 빵갱이! 아, 빵갱이 감사합니다. 아니. 응?
À phải rồi.
샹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분명히. 아니. 어, 그걸 할 거야? 어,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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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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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어야. <laughs>
Nhà bộ em.
응? 네. 응?
Anh thì chúng rất mà chim đâu vậy?
네.
Ừ.
<laughs> 미안하다. 자다 참았다. 네. 어, 아니, 이제, 오이. 네. 어. <laughs> 미안해. 네. 난가. 난가. 이거 맛있더라고요, 꼬북칩. 이럴 때 한국 가서도 먹고 하니까. 일부러 이제 비엔티안에서 사오는 거죠. 맨날 애들 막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 이런 거 먹다가. 네, 우리 오늘 항상 이 애, 이 녀석은 저 주변에 있는데 오랄 때 안 와요. 그걸 다 먹어갈 때쯤에 와, 항상. 예, 오늘 뭐 화장 뭐 한 거야, 일로 와. 예, 일로 와, 양윤이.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아니, 오늘 뭐 한 거야, 얼굴에다가? 어? 이게 뭐냐? 예, 감사합니다. 음. 먹어봐. 커피 맛 어떤가? 깡? 예? 아니, 아니, 더 있어요. 자, 이 커피. 어, 바로 퇴근. <laughs> 칼퇴근! 칼퇴근 우리 애. 네, 우리 수족들, 엄마. 여정네. 어이.
Lao ủng thận ha cậu.
나, 나눠 먹어야죠.
Lao ủng ha.
오늘, 오늘 짜이는 오늘 한번 혼나야 돼. 지금 마을에 오자마자 저 얼굴 보자마자 인사 안 하고 토꼈어요. 얼굴 보면 인사 잘하기로 해놓고 토꼈어. 오케이. 자, 땡한 뭐다 이네. 자, 뭐미 푸바오나 멤버.
Tôi bảo mi nhà vừa câu lý quá đây nên.
아트바이네. 네, 아트바이 디디.
Phải bảo hú ảnh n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뭐 말할 줄 모른다고 요 정도 리액션만.
Bây giờ đây của Coffee.
어? 미, 미와.
Ừ, bố mi nè. Bây giờ đây của coffee. À, hai coffee, hai coffee.
아, 아홉, 십구 피와. 하십구 피. <laughs> 해.
Rồi.
오이. <laughs> 뭐 와요, 태태.
Rồi.
오이.
Thế là.
하십구 피네, 따이 와이 와이네, 디디, 너.
Ừ, men.
응원라이, 너.
Men.
아, <laughs>
Ừ, ừ, men. Bây giờ có hiểu không chưa?
아, 지금 여기 마을에 처음 보는, 여기가 지나가다 얼굴 본 친구인데, 한 열다섯 살 된 친구인데, 배가 이렇게 나왔어.
Có hiểu mấy ra.
딸, 태태, 하십구 피.
Men.
와요, 멤버.
Men.
음. 빠마야 약짝비라.
Ừ.
삼십 피, 삼십팔 피 멤버.
Rồi.
멤버.
Đây.
칠십 피 뭐라 해나? 음. <laughs> 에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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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마음이야. 근데 촬영을 하니까 자기도 농담을 하는 거죠. 뭐, 워낙 뭐 같이 농담 주고받는 사이라. 한 삼십 대는 괜찮다네요.
Nhanh nhá.
뭐, 짜미포, 네, 빼냐, 싸, 쓰하메, 아이, 짜잉은,
ผมว่ามีเงินน่ะ
짜오 빼냐, 땡하네, 콘툭네.
เป็นบ่ฮู้
어이, 뭐, 뭐, 후, 네, 빼냐, 밀루.
บ่ฮู้
아? <laughs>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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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어, 어. 쯔, 나, 나, 왜? 짜오 빼야, 쪼이, 쪼이.
มีลูกอีแล้ว แม่
멤버. 오, 마, 나, 나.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요즘 기억나시나요? 네. 여정, 네.
ใช่ อีเหลือ
기억나십니까? 처음에 몽이 만날 때. 네. 미야 디능, 미야 티송 했어. 뭐, 찌워. 자, 찌워. 찌, 네, 다 기억하잖아요. 룩자. 오, 예, 애가 이번 것 같아요.
จะหาปลาต่อ
그때 고마워가지고 인사 제대로 못했는데, 결혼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제가 뭐 과자랑 뭘 줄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마을에 한 번씩 오니까.
น้อยเออ
지금 여기 여 친구가 아들이고 둘째 또 임신했대요. 멤버 밀로고 멤버. 그래서 이게 말랐구나.
내가 아마 너 아빠 될 뻔했었어. 어, 그런 줄 알아, 하여튼. 너도 마찬가지요. 몽, 짜오 땡레오 너 멤버. มีความสุขว่ะ 몸이 <laughs> 거의 다음 짜오네. มีความสุขว่ะ 몸이 <laughs> 다, 다 행복하네. 야, 이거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애기 운다. 어, 그래, 그래. 아, 이래서 그렇구나. 이래서 행복하지 않구나. 형님, 안녕하세요. 하긴 했어요, 지금. 자, 아니, 아니죠? 응. 아니. 오케이. 어. 맹기, 일로 와. 맹기네. 응. <laughs> 화나도 할 건 아니에요. 주입식 교육의 어떤 그런. 어찌됐건 저 친구 오랜만에 보면 좋네요. 네. 아이고, 결혼했는데 행복하지 않다는 정말. 제가 볼때 백 퍼센트 진심입니다. 백 퍼센트 진심. 왜냐, 거의 왜 아우 미안해, 멤버. 지금 또리, 이제 몽이가 뒤에서, 형님, 마누라 얻으면 안 행복할 거라고. <laughs> 내가 거의, 태태에 거의 호울래요. 거의 뭐 땡한. 오케이. <laughs> 하지 말래요, 저거. 네. <laughs> 제가, 야, 여기 앉아야지. 돌 풀었어요, 야, 이게. 아, 애 낳고 나서 저 이제 돌아야 해요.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씩씩해졌어? 네. 그니까, 매. 자, 미 루그래, 뭐, 미 컴수, 나, 뭐. <laughs> 지금 망설임이 하나도 없어. <laughs> 몽, 그니까, 뭐, 뭐, 몽, 빠방, 거의 미미하네, 뭐, 미 컴수, 너.
แม่น มีเมียบ่มีความสุข
<laughs> 맞다. 어, 바로 그러잖아요. 뭐, 버땡아, 뭐, 미루, 뭐, 미미하네, 미컴수, 너.
แม่นอยู่คน เดียวก็มีความสุขแล้ว
어. <laughs> 예, 지금 혼자 있어야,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야 제일 행복하다고. <laughs> 멤버, 뭐, 자, 양노, 대아니, 포타오, 메타오레, 해카오, 멤버.
แม่น
<laughs> 해카오 레오, 니 랑투어이, 랑투어이 레오, 니 멤버. 야, 사크앙, 멤버.
แม่น แม่น
뭐이, 뭐이, 너. 포화, 세세, 내 빨리 린, 니, 너.
แม่น
<laughs> 진심이다. 이거 진심이야. 어.
งั้นบ่มีความสุขเลยพี่นินเจ้า อย่าไปลิ้นบ่ได้ไป
<laughs> 이게 하나도 안 행복하다고, 놀러 가고 싶어도 못 가고 해서 너무 안 행복하다고. 아니, 진심이에요. 근데 뭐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셨잖아요. 그런 겁니다. 아이고, 우리 몽이. 네, 커니, 센짜이, 몽, 미, 루, 네,ประมาณเดือนสามเดือนสี่ไปนี่ให้เบี้ยงนะแม่บอกลูกนี่นี่เนี่ยแม่บอกแม่คือกันนะแม่บอก 애기 업고 가서 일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องสิไปเฮ็ดให้แล้ว
네, 정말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예, 우리 저 둘째 와이프로 했던 저 친구, 저 친구도 <laughs> 남편이 좀 이렇게 넉넉하지 않다고. 그 이제 인간으로서의 그 신세 한탄은 다 똑같은 거죠. 아, 아.
ยำใส่คือเก้า <laughs> นี่ยำใส่คือเก้า
송콘 너. 아, <laughs> 아, 지금 하는 말이 이제 둘이 보세요. 우리 이렇게 늙고 못 나졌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거의 벙 튀는 애 응암 송콘 응암 라. 네. 왜 뭐? 떠니 벙암 너.
ให้ให้หลายๆน่ะ แม่
하이 라이 라이 너. 어, 해자다 푸아 뭐 민건 너. <laughs> สิ่งน้อยๆเนาะ บ่มีสิ่งว่ะ
คนมีซื้อกินเลย แม่
둘 다 시집 잘못 갔어. 이거 어떻게 해? <laughs>
พี่นี่ซื้อซิมกินเลย แม่ให้ยินดีสนสิกลับบ้านแล้ว
뜨니와 สิอยู่ใส่เบิ่งแม่ยังบ่มา เออจังไม่มาเลยเคยใส่สินะกินนักกันเอาบ่ได้กินข้าวเนาะเข้าใจบ่ ขี้คันเนี่ยเป็นอย่างกินอะไรเลยอ๋อตอนนี้บอกขี้คันโอเคโอ เคตอนนี้ บอกขี้คัน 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오늘 과자 저기 고기 좀 먹고 싶다 해서 행복하지 않다.
เจ้านาย ตอนนี้ บอกกี่ขั้น แล้ว
<laughs> 여러분 제가 꼭 장가를 가야 되나요? <laughs> 얘들도 뜯어말리는데. <laughs> 무자식이 상팔자. 어른들 뭐 틀린 게 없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아, 물론 엄, 엄마 미안합니다. 우리 엄마 죄송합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예, 엄마는 가슴 아프시겠지만. <laughs>
อืมได้เป็นหัว
네. 요 녀석이 부끄러움이 많아요. 누구냐면 우리 몽의 언니의 그 딸내미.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몽의 언니의 남편이 이 친구의 오빠 멤버.
แม่
아이, 네 멤버. 멤버. 어, 예. 그러니까 다 집안 저거예요. 어. 아, 우리 빵가이가 밑에서 툭툭 쳐요. 과자 제가 들고 있으니까. 어이, 어이. <laughs> 자, 감사합니다. 에? 오케이. 돌아왔구나, 형이. 응. 응. 오, 괜찮다. 쌈콘 벙레요. 미아 디는 디송. 레오, 삼피 레오. หนึ่งคนยังมีความสุขสองคนบ่มี <laughs> ค่อยความสุขเลยเจ้าบ่มี
แม่น
เดี๋ยวมีลูกเนี่ยบ่มีความอ่ะ โอ้ <laughs> 자, 그러니까 <laughs> 쟤는 얘, 얘는 지금 영혼이 나갔어.
บ่มี
<laughs> 영혼이 아예 탈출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 표정 진짜입니다. 이거 real real real. 이거 여러분 연기로 되는 것도 아니에요. 저 표정. <laughs> 이거 어떤 명배우가 와도 저 명배우가 와도 저 표정은 안 됩니다. 예. 네. 이 친구가 지, 지인의 엄마는 안 닮고 아빠 닮아서 부끄러움이 많아요. 과자 때문에 겨우 온 거예요, 이 녀석들. 애, 처음에 애 만났을 때처럼 부끄러움이 많아요. 니, 니, 푸아, 푸아 몽, 키칸.
แม่น แม่น โอเคครับ
뭐, 푸아 짜 키칸 와. 어, 키칸. 해변 라이 크칸, 난간 와.
เฮ็ดนำกัน
어, 뭐, 어. 어, 남편이 같이 일하고 있네요. 집이 가난하지 않나 봐요. 포아봉 세센. <laughs> 지금, 지금 몽 남편 돌프로 싸이 한 거 뒤에서 장모님이에요, 장모님. 네, 여기 옆에 놀고 있었어요. 혼낸다고 했지만 줘야지. 이거 한번 실험해 보려고. 와. 오! 쌀까 자꾸 나오면 저 걸릴까봐. 일단은 원숭이를 잡아왔습니다. 슬쩍 보여드릴게요. 슬쩍. 예, 이렇게. 예, 원숭이를 잡아왔고.